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UI 디자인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launcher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launcher 아이콘은 간단히 얘기해서 자, 단말기상에서 응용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바로가기 아이콘이라고 했는데요. 자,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해서 만드는 아이콘을 우리는 launcher 아이콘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launcher 아이콘은 그 어플리케이션의 얼굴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이 가지고 있는 느낌과 내용을 하나의 아이콘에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실제 구글 안드로이드에서는 이러한 launcher 아이콘을 제작할 때 필요한 몇 가지 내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표가 보이시죠? 자, 우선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앞 시간에 공부했던 표준 안드로이드 GUI 가이드에서처럼 각 단말기마다 제작하는 해상도가 이와 같이 표현이 되어 있죠. 자, 먼저 low DPI라고 그래서 자, launcher 아이콘을 제작할 때는 36 곱하기 36 픽셀. 그 다음에 medium DPI라고 그래서요. 자, 48 곱하기 48. 그 다음에 high DPI라고 해서 72 곱하기 72. 자, 이런 식으로 launcher 아이콘을 제작하는 사이즈를 실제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high DPI 기준의 단말기가 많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보통 high DPI 기준으로 72에 72 픽셀로 제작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자, 기타 별도의 단말기에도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서비스가 되어진다면 그에 맞는 사이즈의 아이콘도 따로 제작을 해야겠죠. 자, 하지만 최근에는 가장 인기 있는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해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주로 high DPI 사이즈인 72에 72 픽셀로 제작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때 구글 안드로이드 매뉴얼에서는 어떠한 지침을 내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Clean and Contemporary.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깔끔하고 현대적으로 디자인을 해라 라는 의미예요. 자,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컨셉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독특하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옛날식의 아이콘이나 낡아 보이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고 현대적으로 만들라는 명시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Simple and Iconic이라고 해서, 자, Simple and Iconic이라고 해서 단순하고 상징적으로 만들어라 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연스러운 캐리커처 스타일이나 기하학적인 면이나 아니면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되 너무 사진처럼 똑같이 만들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미지가 잘려서 보인다든지 아니면 회전을 시킨다든지 그런 표현도 적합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해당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가장 단순하면서 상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렇게 제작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자, 세 번째로는 Tactile and Textured라고 해서 촉감과 질감이 느껴지는 형태로 만들어라. 자, 촉감이 느껴지는 질감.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나무 느낌이나 아니면 어떤 메탈 느낌, 아니면 광택이 나는 그런 소재, 그런 것처럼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광택이 너무 많이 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광택이 너무 많이 나거나 너무 환한 이미지, 그러면은 이미지 자체가 약간 떠 보일 수가 있거든요. 가벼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채도가 강하고 좀 무게감 있는 그러한 느낌과 질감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요. 자, 그 다음은 Forward Facing and Top Lighting이라고 해서 정면 view와 상단 lighting을 사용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아이콘이 있을 때 정면으로 보고 항상 될 수 있으면 정면에서 입체감으로 표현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빛의 방향인데 이런 그 디자인을 하거나 아이콘을 만들 때 이런 빛의 방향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빛의 방향이 스마트폰마다 launcher 아이콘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서로 빛의 방향이 다 달라지게 되면 굉장히 좀 복잡해 보이거나 난잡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아이콘을 제작할 때는 빛의 방향은 상단에서 내려오는 것처럼 통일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이것들은 어디까지나 제작 지침으로서 꼭 지켜야 되는 사항은 아니지만 많은 launcher 아이콘들이 배경화면에 모여있을 때 복잡하지 않고 좀 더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사항들은 맞춰가면서 제작을 하는 것이 좀 더 quality가 높은 그러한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화면에 보면 우리가 아주 많이 보는 안드로이드 계열의 launcher 아이콘들이 있죠. 자, 이러한 launcher 아이콘들을 만들 때, 자, 지금 현재 만들어진 아이콘은 우리가 high DPI 기준인 72에 72 기준으로 제작을 한 그러한 아이콘들이에요. 자, 근데 이런 아이콘을 만들 때 우리가 실제 완성 사이즈인 72에 72 사이즈로 제작을 하긴 하는데요. 자, 이때 이렇게 가로가 72, 세로가 72인 창에서 이 아이콘을 만들긴 하지만 실제로 아이콘을 제작을 할 때는 이 화면에 꽉 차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 어느 정도의 규칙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화면에 빨간색과 파란색과 오렌지색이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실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72에 72, 즉 아이콘의 전체 완성 사이즈가 되는 것이죠. 즉 이것은 아이콘의 전체 완성 사이즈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제작해서 저장하게 될 PNG 파일의 사이즈라고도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파란색 라인이 보이는데요. 이 파란색 라인은 72픽셀의 72픽셀 안쪽에서 다시 60에 62픽셀로 사각형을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실제로 아이콘이 들어가는 사이즈가 바로 이 60에 60 사이즈예요. 자, 디자인을 할 때 우리가 창 사이즈는 72에 72를 열어놓지만 실제로는 60에 62 안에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아이콘을 만드셔야 되고요. 그럼 나머지 이 빈 부분 있잖아요. 양 12픽셀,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양쪽으로는 6픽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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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픽셀이 되겠죠. 이 부분은 그러면 어떤 처리가 되는 거냐면, 우리가 이런 아이콘을 만들 때 이 밑에 보시면 outgrow 효과나 또는 밑에 drop shadow 효과, 이런 그림자 효과나 이런 그림자 효과나 layer effect 효과가 들어갔을 때 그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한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이콘을 보시다 보면요. 자, 이렇게 동그란 형태의 아이콘이 있고요. 또 이렇게 각져 있는 형태의 아이콘들이 있어요. 자, 이때 만약에 60에 60 사이즈 안에 모두 똑같이 동그란 아이콘과 사각형 아이콘이 모두 60에 60으로 맞춰주게 되면 상대적으로 이 사각형인 아이콘이 훨씬 더 크게 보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콘을 제작할 때 사각형 형태의 아이콘일 경우에는 너무 동그란 아이콘에 비해서 크게 표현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시 56에 56 픽셀 안에 맞게 제작을 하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지금 표현된 것이 자, 56에 56 사이즈인데, 자, 사각형 형태 사이즈는 지금과 같은 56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을 해줘야지 동그란 형태의 아이콘과 비교를 했을 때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지금 제시한 이러한 세 가지 매뉴얼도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100% 꼭 맞춰서 작업을 해라 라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이런 형태를 맞춰서 작업을 해야지 모든 아이콘들이 모였을 때 규칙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때 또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자, 먼저 modern, minimal, matte, tactile, 그 다음에 텍스처. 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모던이라는 것은 자, 그냥 현대적인 느낌으로 만들라는 얘기고요. 자, 약간 구시대적으로 만들지 말고 좀 세련된 느낌으로 만들라는 얘기고요. 자, 미니멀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단순화시켜서 최대한 특징을 뽑아내라는 얘기고요. 자, 매트. 자, 이거는 무광이라는 얘기죠. 자, 너무 광택이 많이 나지 않는. 자, 아이콘을 만들 때 전체를 다 광택으로 깔아버리게 되면 오히려 더 이미지가 가볍게 보여요. 그래서 차라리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같이 공존해야지만 그러니까 입체감 있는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actile이라는 부분은 촉감이라고 그랬죠? 자, 촉감과 질감이 살아있는, 실제로 이렇게 노트 느낌이라든지 이렇게 메탈 느낌이라든지, 자, 이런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제작을 하라는 얘기고요. 자, 이 텍스처라는 얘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런 타일 느낌이라든지 패턴, 자, 이런 것들을 적절히 사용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켜줘야 될 것은 상단 lighting 및 정면 view. 자, 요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항상 이미지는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 아이콘으로 만들어라. 예를 들어서 어떤 사각형을 그리더라도, 자, 이런 식의 비스듬하게 보는 구도라든지 이런 표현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항상 지금 위에서 보는 듯한 아이콘으로 제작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빛의 방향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형태로 상단 lighting으로 그 조명을 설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앤틱하거나 좀 옛날스럽거나 복잡하거나 광택이 나거나 너무 단순한 형태의 도형은 피하라고 또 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다른 아이콘을 만들 때는 우리가 이 이후에 배우겠지만 status bar 아이콘이나 아니 notification bar, menu bar 같이 어떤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아이콘을 만들 때는 약간 단순화시켜서 만들긴 해요. 자, 하지만 launcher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해당 어플리케이션의 얼굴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단순하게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얘기죠. 자, 마지막으로 회전이라든지 잘림, 그 다음에 높은 채도도 삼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물론 일반적인 아이콘을 제작을 할 때 일반적인 상황이기도 하지만 실제 안드로이드 developer 사이트에서 구글 안드로이드 개발자 사이트죠. 거기서 launcher 아이콘을 제작을 할 때 이러한 기준들을 둠으로써 여러 사람들의 제작자들이 만들 때 좀 더 통일성과 하나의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자, 다른 부분은 몰라도 여러분들이 항상 지켜줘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통일된 형태의 상단 lighting과 그림자 효과예요. 자, 이런 효과만 제대로 맞춰주더라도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다른 형식의 디자인으로 완성을 했더라도 통일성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런 조명 효과를 줄 때는요, 포토샵에서 layer effect를 사용하게 되는데, 자, 우리가 layer effect를 사용할 땐 주로 drop shadow 효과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Drop shadow는 우리가 그림자를 주는 것이죠. 자, 그림자를 줄 때 우리 여기 앵글 부분이 있어요. 자, 이거는 그림자의 방향이라고 그랬죠? 자, 만약에 앵글을 우리가 디폴트 120도로 되어 있는데, 자, 120도로 주게 되면 빛의 방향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림자는 이와 같이 이쪽에 생기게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의 그림자 방향을 사용하지 말고, 자, 90도 위에서 내려오는 빛의 방향으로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림자는 자연스럽게 밑에 쪽에 이렇게 그림자가 지겠죠? 자, 이렇게 그림자를 주시고요. 그림자가 졌다면 반대로 이렇게 상단 부분의 lighting 부분도 여러분들이 직접 표현해 주셔야겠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구글 안드로이드 사이트에서 실제로 이렇게 lighting 효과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런 효과들을 통일성 있게 제작을 하는 것이 우리가 통일성 있고 좀 더 높은 quality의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자, 이렇게 우리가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때 주의해야 될 점과 layer effect를 주는 방법들을 몇 가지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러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제가 이러한 몇 가지의 가장 많이 쓰는 몇 가지 launcher 아이콘을 좀 제작을 해봤는데, 자, 실제 포토샵을 열어서 어떤 식으로 launcher 아이콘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자료에서 봤던 이러한 여러가지 launcher 아이콘들이 있는데요. 자, launcher 아이콘을 실제로 만들어 보기 전에 우리가 제작상에 좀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을 먼저 알아보고서 그 다음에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러한 launcher 아이콘을 만들 때는 우리 72에 72 기준으로 주로 많이 만든다고 그랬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 창을 여는데 이때 이 픽셀의 사이즈가 72에 72 픽셀로 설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완성 사이즈가 지금처럼 72에 72지 실제로 아이콘의 크기는 몇이라고 그랬죠? 6픽셀에 60픽셀이라고 그랬죠? 가로 세로 60픽셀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전후 좌우로 해서 4픽셀씩, 6픽셀씩 여유를 주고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실제로 아이콘을 만들다 보면 그런 그 기능이 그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가이드라인을 이용을 해서 기준을 잡아놓고 제작을 하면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자, 먼저 제가 새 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새 창을 열어서 제가 6에 6픽셀짜리 작은 사각형을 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다시 적당한 색을 하나 채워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A, 컨트롤 C, 자, 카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72에 72 창에다가 자, 컨트롤 V를 해서 갖다 놓게 되면 지금 72에 72인 document에 제가 다시 6픽셀짜리 사각형을 열었죠. 자, 그 다음에 이 6픽셀짜리 사각형을 이렇게 모서리에 갖다 대면, 자, 이렇게 정확히 갖다 붙인 다음에 가이드를 꺼낼 수 있게 되겠죠. 자, 가이드를 꺼내게 되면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 라인이 6픽셀에 6픽셀 안쪽 라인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스냅 기능을 켜주고요. 자, 그 다음에 가이드를 꺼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또 이 사각형을 이번에는 이쪽으로 옮겨서 다시 가이드를 이와 같이 꺼내 놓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레이어에서 현재 이 사각형을 다시 버릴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안에서만 우리가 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안에서만 제작하게 되면 우리가 60에 60픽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나머지 부분에서는 우리가 outgrow라든지 또는 drop shadow 이러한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한 형태의 아이콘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아이콘 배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자, 동그라미를 하나 그릴 텐데, 자, 예를 들어서 원의 형태의 이런 launcher 아이콘을 그리기 위해서는 정확히 60에 60 아이콘을 그려야겠죠? 60에 60인 원을 그려야겠죠? 자, 그런데 제가 60에 60짜리 원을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이럴 때는요, 우리가 요 앞 시간에서 한번 살펴본 게 있는데, 자, 원을 그릴 때, 자, 이 스타일 부분에서, 자, 픽셀 사이즈라고 있죠? 자, 여기서 60에 60으로 맞춰주게 되면, 자, 클릭을 딱 해주게 되면 자동으로 60에 60 픽셀의 원을 만들어주게 되죠? 자, 다시 이렇게 원을 그렸으면 다시 노멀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적당한 색을 Alt Delete 키 눌러서 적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drop shadow를 줄 텐데, 이 drop shadow는 우리가 이 앞 시간에서 상단 라이팅과 정면 view로 표현을 하라고 그랬어요. 자, 상단 라이트 그러면은 빛이 위에서 아래로 했을 때, 자, 레이어 이펙트를 줄 때, 자, drop shadow는 항상 무조건 통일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 레이어 이펙트를 어떻게 주던 간에, 자, 그라데이션을 먼저 적용할게요. 자, 이러한 그라데이션을 적용하고요. 자, drop shadow를 주실 때는요, 항상 120도가 아닌 90도 방향으로, 그 다음에 distance, 거리는 너무 멀지 않게 한 이 정도로, 자, 이와 같은 형태로 통일을 하라는 얘기죠. 자, 이와 같은 형태로 통일을 해서 아이콘을 만들어야지 다른 아이콘들도 항상 똑같은 형태의 그림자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몇 가지 효과를 더 줘볼게요. 자, outgrow에서 자, 이렇게 살짝 흐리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ner glow도 한번 줘볼까요? 아, inner glow가 아니라 inner glow, inner shadow가 아니라 살짝의 광채가 날 수 있는 듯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opacity 값은 조금 줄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밑에 쪽에 그림자를 만들었으니 이번에 상단에 lighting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우리 여러 가지 만드는 방식을 많이 해봤었죠? 자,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으로 제가 이번엔 Path tool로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려주고, 자, 이 pen tool, path는 이 pen tool로 작업을 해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직접 선택 tool로 밑에 부분은 이와 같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자, Path layer에 가서 컨트롤 클릭. 자, 그 다음에 layer 하나 추가해 주시고, 위쪽에다가 자, 흰색에서 흰색으로 바뀌는 그라데이션. 자, 우리 이런 작업 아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만드실 거예요. 그쵸? 이렇게. 자, 반투명이 들어가는 그라데이션 줄 때는 내가 만약에 그라데이션 잘못 줬을 땐 또 한 번 칠하게 되면 덧칠이 돼버리거든요. 항상 Alt, Control Alt Z키로 돌리신 다음에 다시 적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와 같이. 자, 해주고 되면, 자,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launcher 아이콘 배경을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자, 제가 새로운 기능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다 보면 이런 가이드 때문에 우리가 제작을 할 때는 이미지가 작기 때문에 확대해서 작업하고, 그쵸? 축소도 하고 이런 작업을 하지만 실제로 보여주는 건 항상 이렇게 완성 사이즈의 이 가이드가 없는 상태겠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하나의 작업창을 두 개를 열어서 작업하는 기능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윈도우에 Arrange에 New Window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윈도우에 Arrange에 New Window를 딱 열게 되면, 자, 이러한 창이 하나 열리죠? 자, 창이 두 개가 열린 거예요. 자, 똑같은 창이 두 개가 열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만약에 밑에 있는 거한테 작업을 이렇게 해주면, 자, 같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아, 같은 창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 지금처럼 두 가지의 창을 열어놓으시냐면, 자, 지금 제가 열어놓은 창은 미리 보기 형태의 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은 100%로 놓고, 자, 컨트롤 H. 자, 컨트롤 H 키는 우리 view 기능에서 한번 살펴보면 엑스트라라고 해서 화면에 표시되는 모든 정보들을 다 꺼주는 거예요. 그렇죠? 다 꺼주신 상태에서 실제로 완성된 형태를 보는 거고, 그리고 요 창에서는 실제 제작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작은 지금처럼 확대를 해서 하되 보는 거는 요 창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우리가 매번 화면을 줄였다가 가이드를 껐다 열었다가 이런 식으로 안 해줘도 바로바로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요 기능을 이용해서 아이콘을 제작하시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 launcher 아이콘을 만들어 볼 텐데, 자, 이 하나의 화면에 여러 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그룹화 시켜서 layer 폴더에다가 담아놓고 작업을 하면 하나씩 정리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기본적인 lighting 효과와 drop shadow 기능을 줘봤고요. 자, 이제 또 다른 아이콘들을 한 번씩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